저기가 우음도입니다. 우음도. 여기는 시화호입니다. 안산 사동. 여기는 안산 단원구 성곡동 쿠팡 최대 물류센터. 와, 로지스밸리. 저기 지나가는 대교가 바로 시화대교입니다. 평택, 안산, 시화대교. 시화대교에서 보이는 이 건물이 어마어마한 건축물이거든요. 이게 바로 쿠팡 물류센터입니다. 와, 규모가 칠 층인데 진짜 가에, 건물을 입구에 가보면 끝 규모가 엄청납니다. 이야, 저는 오늘 저 반대편에 있는 성곡동 어, 반달섬 마리나로 해서 한번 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 외발힐 전국여행은 계속됩니다. 와, 저는 안산시 단원구 성곡동 반달섬 마리나로 가보겠습니다. 대형차를 보면은 그 건물을 view를 알겠죠. 안산 사동 반달섬 마리나. 제가 지금 저기 가고 있습니다. 현재 제가 여기에 있습니다. 여기 요 지점. 요거는 시화대교입니다. 시화대교. 대교를 새로 하나 공사를 하고 있네요. 이 건물이 지금 쿠팡, 쿠팡 건물입니다. 쿠팡. 바로 제가 여기 있습니다. 새로 짓고 있는 시화대교 옆에 이 교량입니다. 아까 제 영상에 보시면 그렇습니다. 와, 규모가 엄청나죠? 진짜 대단합니다. 이야, 건축물 view가 멋지네요. 기대하겠습니다. 바로 지금 이 대교를 짓고 있습니다. 시화대교입니다. 지금 짓고 있는 이 건축물 대교입니다. 평택에서 안산, 남안산 아이씨 저 도로에서 보시면 바로 이 건물이 보입니다. 쿠팡 있는 새로운 대교 이렇게 지을 예정입니다. 송산 그린시티 시화 멀티테크노밸리.